우리 아까 장례 문화에 대해서 우리 예, 예, 장묘에 대해서 예, 예, 예.
그래, 뭐 궁금, 예. 장묘, 장례 절차 뭐 문화 그거잖아, 그죠?
예, 요즘 화장 거의 다 하는데 예, 저는
예, 예. 그래, 그게, 예, 우리가 웰다잉이라 하거든, 그게.
예,
잘 잘 죽자.
예,
이긴데, 지금 이제 우리가 옛날에는 봉분을 많이 썼잖아.
그렇죠. 근데 지금은 거의 화장을 하잖아요.
근데 지금 이제 화장하지.
예,
화장하는데, 화장해가지고 납골당 들어가잖아요.
네,
종교시설 납골당 들어가잖아요.
예,
납골 거기, 우리 맹 살았을 때도 아파트 사는데, 납골당 거기도 층층이 이렇게 돼가 있잖아요.
음, 음,
그죠?
음,
근데 거기 들어가고 싶은 사람도 있고, 들어가기 싫은 사람도 있잖아.
음. 그렇죠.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뿌렸으면 좋겠거든요.
그게, 예. 그렇죠.
예, 예,
근데 뿌릴 데가 없는 거야.
그렇죠.
만약에 본인이 선산이나 문중산이나 뭐 있으면, 뭐 자기 개인 산이 있으면 뿌려도 되는데, 뿌릴 데가 없단 말이야.
예, 음, 네네.
뭐, 강에 뿌리면 오염된다 하지, 뭐 바다도 뿌리고, 몰래 뿌리면은 뭐 뿌릴 수 있지만.
그렇죠. 예, 맞아요. 예, 그건 <laughs> 드라마에서 보는 건 다 불법이에요.
<laughs> 아, 그래요?
예, 그 왜 강에 배 타고 나가지고 뿌리는 거 있잖아요.
예.
그건 다 불법이에요.
예, 예, 예. 그거는 이제 보여주기 위한 옛날에 이제 그렇게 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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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 예, 예,
그러니까 옛날에는 연고가 좀 없다든지, 한이 많이 서려 있다든지, 객사했다든지, 이런 사람들이 그 이제 그냥 뿌리는 거야.
예, 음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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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영화 보면 그렇잖아. 근데 이제 집안이 조금 부유하고 이러면 다 묘를 썼잖아요.
예, 예, 맞아요.
근데 지금 묘 쓸 데가 없거든요.
터가 없어요.
공동묘지도 피크란 말이야.
예, 예,
그러니까 지금 우리나라에 이 지식인들이나 지도층들이 그런 거 할 생각을 안 해.
음, 맞아요.
왜 저거는 산도 있고 갈 데가 있으니까 이제 묘터 한번 봐놓은 데도 있고 있단 말이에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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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부자들은. 그러면 그런 사람들은 그래 가란 말이에요. 가는데 안 그런 사람들은 뿌려야 되는데 뿌릴 데 없는 거야.
음,
그러니까 다 어디 가요? 돈 주고 납골당 그 항아리에 그 들어가가 수목장 뭐 이래 가잖아.
음. 나고 하든지, 수목원 하든지, 뭐,
그거 뭐 비 아프니까 수목장 나무 다 쓸리 가는데 몇백만 원씩 주고 돈이 문제가 아니고 그게 잘못된 거라 이 말이야.
음, 맞아.
장묘 문화가 잘못됐는데 그걸 계몽할 생각을 안 하고 있는 거예요.
음, 음,
그러니까 우리가 자연에서 왔으니까 자연으로 그대로 가면 되거든, 그죠?
음,
그 자연으로 그대로 가야 되니까 우리가 이제 분골했는 거를 이제 자손이 있으면 또는 뭐 자손이 없는 사람은 옆에 주변에 뭐 이렇게 뭐 사회복지사가 하든 뭐 이제 또는 뭐 친구가 하든 그 연고가 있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.
네, 음, 음,
그러면 그거를 뿌릴 수 있는 장소를 전국에 만들어란 말이야.
음, 음,
십성지를. 우리나라가 십성지가 있어요.
네,
뭐 지명을 얘기하면 못하지만 경상도에도 십성지가 있고 전라도에도 있고 충청도도 있고 우리나라가 명산 대찰이 다 있듯이 십성지가 있단 말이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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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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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지역마다. 그게 혈자리거든. 그러면 그 좋은 장소에 환경오염시키자 뜻이 아니고 누구나 자기 선망 조상 그 분골 가루를 들고 우리가 49제 지내잖아.
네, 음, 네.
그런 것처럼 뭐 나누어서 뿌려도 되고 자연으로 다시 반복시킬 수 있도록 그런 장소를 나라에서 만들어란 얘기지.
음, 음.
쓸데없는데 돈 쓰지 말고.
휴대폰 2만 원 준대잖아. <laughs> 재난 전 국민한테 13세 이상 휴대폰비 2만 원씩 그냥 준대요.
예? 예. 돈을 줘요?
예, 아니 직접적인 돈을 주는 게 아니고 그게 통신사로 들어간대요.
아, 휴대폰 비를.
예, 2만 원씩 지원을 해주는데 그게 지원이 아니잖아, 그게 지금.
아, 전 국민한테 2만 원씩 휴대폰 비를 지원해 준다고?
예, 13세 이상.
왜? 왜?
그 재난지원금을 모두 다 못 주니까 그러면 휴대폰비라도 2만 원.
아,
<laughs> 그리고
뭐 하는 짓이에요, 그게?
문재인 대통령이 아, 그거 너무 좋은 생각이라고.
아니, 아, 그 휴대폰을 하나 사주지, 차라리.
그래가지고 차라리 그래서 다 뭐라는지 알아요? 저, 통닭을 그냥 한 마리 사주지.
예. 아, 통닭. 그런 거 할 생각하지 말고.
아니, 누가 이제 댓글에 그런 게 올라왔다니까 차라리 치킨을 한 마리 쏘지. 그게 뭐 하는 거냐고.
예. 예.
국민들 오지도 않아. 그 돈이. 통신사로 바로 들어가요, 또.
예. 아니, 국민한테 와도 필요 없어요.
그러니까. 예. 그쵸. 예.
그게 그렇게 하면 안 되고, 그런 돈을 가지고 우리가 이제 산에 바람에 내의 분골을 날려도 자유롭게 이런 사람이 있단 말이야.
그러니까 그게 잘못된 정책. 예. 예. 그쵸.
아니면 물에 흐르는 물에 해도 이렇게 하면은 이 사람이 평소에 생시 때 이 십성지를 만들어 놓으면, 아, 저기 나는 경관도 좋고 십성지라 해서 꼭 산꼭대기 정상에서 뿌리라는 뜻이 아니고 이런 시설을 만들으란 말이야.
예. 저는 그래요. 저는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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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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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납골당 막 이렇게 우후죽순으로 만들지 말고 그렇게 하면은 옛날에 이런 게 있어요.
예, 맞아요. 네.
배가 고픈 사람이 그 살구로 가기가 참 부끄러워.
예. 음.
사람이 면이 받치니까.
네, 맞아요.
그러니까 대갓집, 부잣집에는 그 살독을 밖에다 놔놓고 그 이렇게 담벼락에 이렇게 살 흐르는 통로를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살을 이제 대가님이 이렇게 살이 좀 비었다 싶으면 항상 거기는 살이 차 있는 거야.
음. 아.
그러면은 새벽에 살이 없는 사람이 그 살 바가지 가지고 자기 먹을 만큼을 가와.
음. 음.
그 공짜로 걔가 막 퍼오는 게 아니고 자기가 저 우리 가족들 굶주리니까 못 사니까 먹을 만큼은 이렇게 가지고 그게 구휼을 했는 게 있단 말이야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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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그게 구휼미를 그렇게 했단 말이야.
음.
그 정부가 그 나라에서 하는 게 아니고 그 지역의 부자, 경주 최부자면 최부잣집 이랬듯이 그렇게 하는 것처럼 우리 부모 또는 뭐 이렇게 형제 자매 이렇게 분골이 있을 거 아니야.
아니고 개인. 음. 네, 예, 예. 음. 네,
지금은 거의 장묘가 화장을 다 하잖아요. 거의 100% 수준 화장이에요.
네, 네,
그러면 그 화장했는 거를 납골당에 갈 사람은 가고 싶으면 가고 뿌리고 싶은 사람은 뿌릴 수 있도록 그런 거를 국민들을 위해서 만들으란 말이야.
네,
쓸데없이 뭐 2만 원씩을 왜 줘? 그거를. 그런 돈 가지고 그거 만들면은 10개만 만들면 돼요. 대한민국 심성직회가 만들면 차 타고 그 어디 좋은데 경치 좋은데 가가지고 그거 뿌리고 그러면 자손들이 그 망자에 대한 좋은 얘기 해주고 그러면은 49제 돈 주고 지낼 필요도 없이 그 행위 자체만으로도 벌벌 좋은 데 간단 말이야.
네, 음, 음,
이해되시죠?
네, 음,
예. <laughs> 그런 돈을 잘 써야 돼, 나라에서는.
맞아요.
함부로, 예. 이게 왜냐면,
맞아요. 국민들이 주는 세금인데 자기들이 함부로 자기 돈처럼 아무 데나 그렇게 막 쓰고.
예. 국민들 피잖아요.
맞아요.
피와 땀이잖아, 세금이.
맞아요.
그러니까 국민들이 정작 필요한 게 그런 거단 말이야. 그런 캠페인을 벌여야 된다, 이 말이에요. 근데 지금은 우리 사람들이 죽음에 대해서는 누구나 두렵잖아.
네,
근데 죽음에 대해 가지고 두렵지 않는 그런 사회적인 어떤 시스템이 돼야 되는 거야. 우리가 살 때도 잘 살아야 되지만 죽는 것도 잘 죽어야 되거든.
맞아요. 아, 그건 맞아요.
그죠? 그러니까 잘 죽기 위해서 살다 보면 잘 살게 돼 있단 말이에요.
네, 맞아요. 음, 음,
나쁜 짓도 안 하고. 내가 죽을 때 잘 죽으려면은 살 때 잘 살아야 되니까 나쁜 짓 안 하게 된단 말이야.
미리 자기가 갈 터를 미리 보고, 이렇게 눈으로 보고 겪으면은 훨씬 마음이 좀 더 겸허해지고 그렇게 되지.
그렇죠. 그렇죠. 그렇지. 그래, 그런 교육이 필요하다는 얘기지.
맞아. 죽음을 맞이하는 태도.
근데 그런 교육을 전혀 지금 안 하고 있는 거야.
지금 우리나라가 이상하게 가는 것 같아요. 좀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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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경쟁만 자꾸 하고 이상하게 자꾸 사람과 불신지옥, 어? <laughs> 불신지옥 만들어가 전부 이거 그러니까 대화할 때는 이걸 가로고 하고, 이게 평소에 이제 사람과 사람 간에 그거 할 때는 그래 뭐 필요해요.
입맛 아프고. <laughs> 예,
근데 이게 이거 마스크 하는 원리가 뭐냐 하면 너무 쓸데없는 말 많이 하지 말았고 하늘이 벌 내리는 거야, 이게.
맞아요. 음,
<laughs> 쓸데없는 짓거리 한다고. 그 실제 필요한 거는 사람이 태어나서 죽음까지 가는데 어떻게 살면은 좋을 것인가.
음,
성년들이 다 책도 많이 만들어 놓고 했잖아, 그죠?
음, 음,
그게 성경이든 그 우리가 경전들이거든.
음,
모든 경전인데 죽을 때 내 육신이 가루가 되는데 예를 들어 절에 스님들이 돌아가신 다비식을 한다고. 그러면은 스님들 돌아가시니까 전부 모여가지고 그걸 해준단 말이에요.
음,
그 장례식 자체를 전부 다 잘 이렇게 치러준단 말이야.
음, 음.
그런데 일반 국민들이나 일반 백성들은 그런 문화가 안 되잖아.
안 되지. 예, 맞아요. 예, 예, 맞아요.
오히려 안 된단 말이야.
예, 예.
그렇지? 그러니까 돈 없고 헐벗고 이런 사람들은 그거 하기 힘들단 말이에요.
음, 음, 맞아요.
납골당 가기도 힘들단 말이야. 그러니까 그런 걸 만들어란 말이야. 옛날에 식량 그거 국을 할 때 그냥 자기가 그런 죄책감이나 부끄러운 마음 안 들도록 그 자기 조상 이렇게 보낼 때 그런 시설을 나라에서 만들어 줘야지.
그러니까 살아서도 편견을 갖고 뭐 이렇게 위아래 이렇게 살다가 죽어서도 또 상위층 있고 하위층 있고 이렇게 돼버리잖아요.
예.
지금 화장 뭐 그 용기도 비싼 거 있고 싼 거 있고 막 그러고.
그렇죠. 항아리 있죠?
예.
항아리에 뼈가루 넣잖아요. 그 벌레 썰어요.
그러니까 그 항아리 그 벌레 쓴다고 예.
벌레 썰어가지고 그것도 20년, 30년 놔놨다가 어차피 물에 또 흘려보내.
음.
그 뭐 하려고 그 짓을 해요?
어. 그럼 돈은 돈대로 계속 주고.
예. 마음이 중요하지. 선망 조상들에 대한 마음, 그 다음에 그 얼을 받아가지고 내가 인생을 어떻게 살 것이냐, 우리는 어떻게 살 것이냐, 이게 중요하지.
음. 음.
거기 해가지고 오래 모셔놓는다고 좋은 게 아니란 말이야. 그러니까 한번 정말 이 장묘 문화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짚고 갈 게 많아요. 예.
이거 말고도 집을 게 많아요.
아, 그래요?
세상살이.
예, 뭐 또 한번 짚어봅시다, 지금.
아, 다음에 한번 또 짚어보는 걸로.
아, 예. 그런 것 같습니다.
예, 예, 알겠습니다.
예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예, 예.
감사합니다.